안녕하세요, 다온이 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놀아볼 것은 물음표 박스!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크크크. 여기 잘 보시면 가위 표시 있고요. 이 가위 표시를 이 가위로 잘라볼 거예요. 자릅니다. 와우. 이거를 보면 짜잔! 안에 봉지가 있는데요. 총 세 가지의 봉지가 있어요. 키트 1이 들어있고요. 키트 2가 들어있고요. 마지막으로 캐릭터부터 꺼내볼게요. 아, 맞다. 가위지? 여기 점선 또 오려볼게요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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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안에? 와우! 대박. 이게 다온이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. 짜잔, 예쁘죠? 그 다음에 키트 1 뜯어볼게요. 싹둑싹둑. 뭐 있나봐. 그냥 찍기로 하겠습니다. 어! 대박! 샤라라. 장신구랑 세트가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키트 2! 어딨니? <laughs> 짜잔! 와우! 키트 2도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다온이 이걸로 예쁜 코디를 해볼 거야. 이 친구에게 어울리는 먼저 이게 하나 시즌으로 할 수도 있지만 두 개를 섞어서 할 수도 있어요. 그것도 장점이에요. 다온이는 팝스타 스타일로 할 거니까 파란색 헤드셋을 끼워줄게요. 얍. 어때요? 그 다음에 다온이는 오케이. 약간 다온이 시크한 스타일로 만들 거예요. 짜잔! 그 다음에 티셔츠는 아까는 키트 2를 티셔츠로 했어요, 다온이가. 이번엔 키트 1에 들어있었던 드레스를 한번. 어? 잘 어울리는데 제법? 어때요? 신발. 다온이는 토슈즈로 한번 해볼게요. 요거 보이시나요? 이거 토슈즈로 한번 신겨볼게요. 옙.
와우! 이게 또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. 자, 다음은 팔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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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레인보우 구슬 팔찌로 해볼게요. 오! 잠깐, 돌발 상황. <laughs> 스티커를 뗐어야 되는데 다온이가 이미지 본체를 떼버렸어요. 어떡해. 괜찮아. 이 색 팔찌는 없었던 걸로 하고요. 다온이가 촬영 때 항상 이런 대비가 발생되니까. 하나 더. 짜잔, 팔찌가 두 개 있었습니다. 이번엔 핑크색 색 팔찌예요. 이거는 여기 안에다가, 손목 안에다가 이렇게 넣은 다음에 붙여줘야 돼요. 야. 조금 팔에서 튀어나오기는 하는데 괜찮아요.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니까. 다음엔 귀걸이. 귀걸이는 핫도 귀걸이로. 얍. 얍. 짜자잔. 그 다음에 오케이. 이러면은 된 것 같아요. 다온이가 오늘은 직접 만든 물음표 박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때요? 재밌었나요? 아직 다온이가 사용해보지 못한 키트가 있는데요. 이 키트는 다온이가 따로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